안녕하세요. 6월 10일 트렌드투데이입니다. 제철에 먹는 음식은 여느 보약보다도 몸에 좋다고 하는데요. 6월의 제철 과일로는 달지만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 좋은 살구, 피로 회복에 좋은 참외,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앵두가 있습니다. 농협가족 여러분, 몸에 좋은 우리 농산물 두루두루 챙겨 드시면서 무더위도 이겨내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트렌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지난 8일 본관 2층 중회의실에서 김병원 회장과 중앙본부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김사학 조합감사위원장 퇴임식이 개최됐습니다. 김사학 조합감사위원장은 1973년부터 40년간 농협에 재직하며 조합 감사 업무 선진화 등 농축협 육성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날 임직원들은 김사학 조감위원장의 명예로운 퇴직을 축하하며 석별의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주간 SNS에선 어떤 소식들이 화제였을까요? 지난주 인터넷을 달구며 트렌드를 이끌었던 소식들 함께 만나보시죠. 힐러리 클린턴 전 미국 국무장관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됐죠. 이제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와의 험난한 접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후보 모두 역대 최고의 비호감도를 기록하며 이번 대선은 최선이 아닌 차악을 뽑는 선거가 됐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3의 후보를 고려해보겠다는 응답도 47%에 달할 정도라고 합니다. 볼거리 많은 대선 드라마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24시간 문을 여는 잡화점이라는 사전적 의미대로 1년 365일 가까운 장소에 위치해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해주는 편의점. 생필품을 파는 소형 소매점포로 국내에 처음 도입된 편의점은 이제 택배 서비스의 비상약 판매, 토익 성적표에 주민등록 등본까지 받아보는 종합 서비스 센터로 자리 잡았는데요. 점차 소형화되고 있는 인구구조 변화와 맞물리며 국민 소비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휴가를 앞두고 요즘 자연 휴양림 추첨이 로또 추첨 못지않다고 합니다. 이 합리적인 가격 외에도 우거진 숲속의 통나무집 낭만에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모든 조건을 충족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올여름 국립자연휴양림 이용 추첨 신청은 14일까지 이뤄집니다.
이번 코너는 주말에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을지 알아보는 영화 산책 시간입니다. 인권, 사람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지만 한편으론 딱딱하게 들려서 거리감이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우리의 일상에 인권을 녹여낸 영화 시선사이입니다.
야, 너는 떡볶이가 그렇게 좋냐?
평생을 두려움 속에서 살 거야? 당신은 누구야?
아가씨, 나 부탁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될까? 무슨 부탁이고?
영화 시선사이는 국가인권위원회가 기획하고 제작한 13번째 작품으로 총 3가지의 에피소드로 구성된 옴니버스 영화입니다.
이게 도대체 우리를 위한 겁니까?
성적만 강조하는 학교를 벗어나 떡볶이 먹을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소녀들의 이야기를 담아 청소년의 인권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최익환 감독의 우리에겐 떡볶이를 먹을 권리가 있다.
학교를 위한 겁니까?
과감한 선택이네요. 이런 멋을 내면서도 눈에 띄지 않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정체 모를 빅브라더에 감시당한다는 과대망상에 빠진 청년의 이야기를 담아 개인이 느끼는 불안감을 블랙 코미디로 표현한 신연식 감독의 과대망상자들.
어떻게 하셨어요?
보험 설계사가 겪는 기이한 하루를 담아 증가하고 있는 사회 문제인 고독사와 가족 간의 단절을 몽환적으로 그려낸 이광국 감독의 소주와 아이스크림.
내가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 한 통만 해다 주면 안 될까, 아가씨? 저거 끌고 가면 바꿔주겠다.
먹고 사는 거 다 힘들어.
인권에 대한 다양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영화 시선사이. 인권은 어려운 것도 멀리 있는 것도 아닌 바로 우리 가까이에 있는 우리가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도심 속에서 한 박자 쉬어가는 시간도 필요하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위클리북은 정감 어린 사투리와 토속적인 정서가 가득 담겨 있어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시집 까치독사와 동화 꽁당보리밥 묵고 방귀 뿡뿡 끼고입니다.
까치독사, 창비에서 펴냈습니다. 1998년 시안 신인상으로 등단한 이후 지역문단에서 활동해온 이병초 시인의 세 번째 시집 까치독사가 출간됐습니다. 토속적 향기가 물씬 풍기는 질박한 언어로 일상의 특별함을 노래하며 오래된 새로움의 묘미를 보여주었던 두 번째 시집 살구꽃 피고 이후 7년 만에 펴내는 이번 시집에서도 시인은 추상적인 언어보다는 구체적인 언어, 표준어보다는 날것 그대로의 지역어를 살려 자신만의 색채가 도드라진 시세계를 펼쳐 보입니다. 감칠맛 나고 정감 어리며 은은하게 퍼지는 정결한 시편들이 뭉클한 공감을 자아내며 아늑하게 와닿습니다. 꽁당 보리밥 묵고 방귀 뿡뿡 뀌고 고인돌에서 펴냈습니다.
이호철 선생님이 들려주는 철 따라 노는 어린 시절의 이야기로 농촌 사람들이 오순도순 서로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정겨운 모습을 가을, 겨울, 봄, 여름 풍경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호철이가 보리 농사 짓는 부모님 일손을 거들며 보리 들판에서 뛰어놀던 모습이 감칠맛 나는 사투리 입말과 정감 있는 그림과 함께 재밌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호철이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직접 하는 것처럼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또한 이모작이라는 말만 들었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없었던 어른들에게도 생생하고 재미있게 다가올 겁니다.
우리가 흘리는 땀에도 참 여러 종류가 있죠. 더워서 흘리는 찝찝한 땀, 운동하며 흘리는 개운한 땀, 일하면서 흘리는 보람찬 땀까지. 그중에서 가장 기분 좋은 땀이 있다면 열심히 일하면서 흘리는 보람찬 땀 아닐까요? 오늘도 땀 흘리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상으로 트렌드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